안녕하세요, 토카입니다. 네, 저희 토카이가 이번에 카스의 최대 이벤트인 이공이오 카스쿨 페스티벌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 네, 저희가 이렇게 정말 핫하고 멋있고 진짜 말 그대로 쿨한 이런 페- 페스티벌에 저희가 참여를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대를 하고 계신가요? 저희는 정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카스쿨 페스티벌을 기다리고 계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 토카이 노래 중 정말 시원한 노래 브레이브란 노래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이 노래는 다 같이 떼창도 할 수 있고 이 페스티벌 분위기에 맞춰서 아주 시원한 느낌이 나는 곡이니까 저희 노래 같이 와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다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폭발적이고 시원한 무대로 이공이오 카스쿨 페스티벌의 무대를 수놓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카이였습니다.